자, 안녕하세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아, 또 신선한 제품 한 가지를 언박싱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제품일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오늘 박스 색깔이 오, 굉장히 이쁘네요. 자, 오늘 바로 요 아디다스 제품이고, 여기에도 삼선 어, 무늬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삼선. 아, 여기 보시면 아이비파크. 일단 사이즈는 어, 이백오십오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어, 아이비파크 여기 써져 있고, 어, 서랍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어, 제품입니다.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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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종이가 아니고, 와, 더스트 백으로 들어있는 제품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여기 보시면 또 아이비파크라고 딱 레터링이 되어 있고, 오늘의 제품은 바로바로 오, 요 제품 어, 아디다스 아이비파크 포럼, 포럼 미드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요 제품을 한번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자, 와, 오, 이쁜데요 이거. 어, 일단 요 제품의 가격은 십팔만 구천 원. 포럼 치고는 조금 비싼 편에 속하긴 하는데, 어, 일단 색상은 여기 아이보리 색상으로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존의 포럼 팔십사 제품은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삼선이 들어간 제품이었는데, 어, 이 제품은 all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에 보시면 이렇게 많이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한눈에 보고 딱 반해가지고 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제품을 나오라구 뷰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위쪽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면, 아, 여러 가지 소재가 많이 사용되었다는 거, 어, 일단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스웨이드, 어, 여기 나일론, 그리고 여기 에나멜 소재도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가죽, 그리고 고무. 와, 이 여러 가지 소재들이 믹스 매치, 와, 믹스 매치를 굉장히 잘 이루고 있다는 거 우선 참고를 하시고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지금 레터링 보십시오. 지금 얘가 양각입니다, 여러분. 어, 기존의 아디다스가 보여주는 퀄리티보다 매우 높은 퀄리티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어, 앞쪽에는 이렇게 스웨이드 방식으로 쭉 이어집니다. 쭉 뒤쪽까지 이어지고, 약간 짙은 아이보리 색상에는 가죽으로, 와, 이 가죽의 퀄리티가 여러분 직접 보시면 조금 더 퀄리티가 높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미드 제품은 이런 식으로, 포럼 제품은 찍찍찍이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혀 부분에는 아이비파크라고 이런 식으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들이 이 신발의 좀 특징적인 면 중에 하나고, 아, 끈도 보시면 reflective가 곳곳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지금 제 사진 보시면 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flective가 곳곳에 터진다는 거, 이거 어떻게 묶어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기존의 포럼 팔십사와 끈도 다르지만 이 무는 방식도 지금 매우 특이합니다. 지금 하나가 고리를 만들어주고 어, 다시 매듭이 이루어지는 어, 요 지금 끈 묶는 방식도 어, 좀 특이하게 돼 있다는 거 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아, 뒤쪽에 보시면 지금 요런 마감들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아디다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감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 그 정도로 깔끔합니다. 그래서 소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제품일 것 같고, 그리고 아, 뒤쪽에 이런 식으로 택이 달려 있는데, 아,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택은 도대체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이 택에 대한 정확한 활용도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고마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쭉 보시면, 아, 소재가 어, 겨울 소재라는 것을 조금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아, 지금 보시면 안쪽에 깔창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utsole 같은 경우에도 와, 지금 캐비어 같은 느낌도 주고요. 어, 굽 같은 경우에도 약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 삼 센티미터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안쪽 면에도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여기에 끈으로, 와, 진짜 퀄리티가 진짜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지금 요게 퀄리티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밑창, 와, 지금 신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요 아디다스 불꽃 마크가 오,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동그라미 하나하나가 전부 다 불꽃 마크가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아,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이비파크만의 고급진 그런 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신발의 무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쪽이 구백오십오 사이즈 기준 구백 그램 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펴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디다스 공홈에 나와 있듯이 어, 아디다스 sweat 팬츠에 이렇게 코디를 하셔도 어, 예쁘게 소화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 베이지 색깔, 어, 일반적인 카고 바지, 뭐 카고 바지나 아니면 조거 팬츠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검은색 조거 팬츠에도 이쁠 것 같고, 청바지 등 다양하게 뭐 소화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업, 어, 반업 정도 해주시면, 미드 제품이기 때문에 반업을 조금 해주시는 편이 좀 신고 벗고 하기에 좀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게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자, 오늘 이렇게 아이비파크 제품을 어, 제가 언박싱을 해봤는데, 이번 시즌 제품은 아, 이게 아이씨 파크라고도 또 불렸습니다. 어, 그 이유가 아이씨라는 그 영어 단어가 얼음의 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어, 방한용품, 지금 제품들을 쭉 이렇게 보시면 방한용품에 가까운 제품들이 많이 있고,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겨울 제품 어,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그런 방한용품을 주제로 만든 그런 아이비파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기존의 제품과는 조금 다른 그런 퀄리티적인 면에 있어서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공홈에도 지금 아직 여성용 사이즈와 남성용 사이즈 이백오십오와 이백육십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신고 싶으신 분들은 resell 말고 어, 공홈에서 정가에 빠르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